자, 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다들 알고 있을 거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다들 알고 있을 거고, 뭐 알아야 되지? 탄 CC 알아야 되죠? 뭐였었죠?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시컨트 미분하면 탄젠트의 시컨트. 그 다음에 뭐 있었어? 코탄 뭐다? 코시 알아야죠. 맞지? 자, 이걸 왜 알아야 되느냐? 그럼 탄 CC잖아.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잖아. 맞지? 그럼 시컨트를 제곱을 적분하면 뭐라고? 탄젠트라고. 그 바로 적분되는 거는 걔네들밖에 없어요. 물론 뒤에서 이제 뭐 치환 적분을 배우고 부분 적분을 배우고 하면 좀 더 다양하게 적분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 상황에서 알 수 있는 거는 미분을 가지고 할 수밖에 없거든요. 알겠지? 그러니까 그것만 아시면 돼요. 요걸 일단 기억을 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이것도 어떻게 한다고요? 머릿속에 이제 있죠? 얘가. 맞지? 하면서 약분하면 민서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하고 적분을 하면 x고, 그냥 적어. 헷갈리면. 이거 다음에 이건 좀 알잖아. 맞지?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죠. 알겠죠? 헷갈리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왜냐면 미분이랑 적분이랑 헷갈리기 시작을 하거든요. 알겠지? 그러니까 아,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됐어? 아니면 이걸 적은 다음에 미분해보면 되겠죠. 미분하면 마이너스 붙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지? 자, integral 3의 마이너스 2의 탄젠트 제곱 x의 dx. 자, 우리는 지금 탄젠트를 적분할 수는 없어. 적분되는 게 시컨트 제곱이랑 시탄은 적분이 돼요. 알겠어? 시컨트 미분하면 시탄이니까 시탄 적분하면 시컨트라고. 맞지? 그럼 탄젠트 제곱은 돼, 안 돼? 안 돼. 맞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바꿔야 되는 거야. 되는 애로. 자, 탄젠트는 뭐 있어? 우리 재밌는 애가 있죠? 탄젠트 어떻게 바꿀 수 있어? 탄젠트를 시컨트로 바꿀 수 있잖아. 맞지? 바꿀 수 있죠? 어떻게 바꾸죠? 한번 타면 <laughs> 괜찮은데. 이거죠, 이거. 이거지 않습니까? 한번 타면 싫어가 있기 때문에 탄젠트를 얼마든지 우리가 시컨트 제곱으로 우리가 바꿀 수가 있다. 그러니까 3-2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시컨트 제곱 x 마이너스 1로 바꾸는 거죠. 알겠지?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됐어? 바꾸고. 그럼 어떻게 돼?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에 시컨트 제곱 x에 플러스 5에 dx다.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시컨트는 적분하면 뭐라고?
뭐라고? 탄젠트죠, 탄젠트. 탄젠트 x다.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그대로죠, 부호는 마이너스 2 하시고 5x 하시고 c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 괜찮죠? 자, 그 다음에 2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의 dx다. 자, 이거는 옆에 살짝 적어놓으세요. 반각 공식인데 까먹었겠죠? 이런 거 적어놓으시면 되겠죠? 까먹은 애들은. 뭐 있어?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는 어떻게 되죠? 기억이 나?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 물론 여기서 지금 얘는 어떻게 했어? 쪼개서 했네요. 네. 공식 있죠, 이거요. 얘는 지금 증명까지 했거든요. 책에서. 는 어떻게 됐었어? 이거는 뭐였다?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x였었죠. 이렇게. 이거 두 배. 두 배. 사인, 사인, 사인 제곱의 2분의 x는 2분의 1 빼기 코사인 x. 이렇게. 어디냐면, 삼각방. 외워두시면 좀 빨리 가겠죠? 네, 외워두면 빨리 갑니다. 어디 있죠? 교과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어딨냐면, 그래서, 어디냐? 여기 없네. 에? 왜 없어? 안 했구나. 이 책이 없네요. 아마 마포리는 아마 있을 겁니다. 마포리 있을 거기 때문에, 뭐야, 왜 없지? 없네요. 반각 공식이, 뺐네요, 여기서는요. 쏘리. 자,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어? 오케이. 요렇게 된다. 책에는 얘를 지금 했지. 직접 얘를 다 했거든요. 코사인 제곱에 아마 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있어? 봐봐. 코사인 x라고 하는 거는, 코사인 x는 어떻게 돼? 코사인 x는 코사인 2분의 x 더하기 2분의 x죠. 맞죠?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이거? 코사인은요? 코코 싸싸죠? 코코 빼기지? 싸싸. 맞나요? 오케이. 이거잖아. 그러면 이게 2분의 x고, 2분의 x고, 2분의 x고, 2분의 x죠.
돼? 되죠? 오케이. 자, 되니까. 그럼 얘를 사인, 이거는 사인 2분의 x의 제곱이잖아. 사인 2분의 x 제곱은 어떻게 돼? 이거는 지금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고, 얘는 빼기에 1 빼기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로 바꿀 수 있잖아. 사인 제곱의 2분의 x는 1 빼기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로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2분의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의 마이너스 1이겠죠. 넘기면 얘가 나오죠. 오케이. 이 과정이 너무 복잡하니까 외워두는 거죠. 알겠지? 코사인 제곱의 2분의 x는 이렇게 된다. 이렇게 코사인 제곱의 x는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x다. 이 말이에요. 알겠지? 이 각을 두 배 해라고. 이 표현 자체가 선생님 뭐냐면 이 각을 두 배 해라고. 알겠지? 그 말입니다. 여기 2분의 x가 와야 된다는 게 아니라 요 있는 각을 두 배를 하면 된다고요. 됐지? 자, 그러니까 얘가 뭐다? 2에다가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x다. 이렇게 되겠죠. 됐어. 날려. 됐지? 여기 적분을 해. X 플러스 사인 x. 미분해봐봐. 확인차. 해보면 코사인 맞지? 그럼 플러스 c. 이렇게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됐죠?